안녕하세요. 패션 디자인으로 미대 편입을 준비한 이승주입니다. 명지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저는 패션디자인학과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해서 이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예전부터 학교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 아쉬움이 사라지지 않기도 했고 좀 더 패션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서 남들보다는 늦은 시기였지만 마지막 도전이라는 생각을 하고 용기를 내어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편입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본격적으로는 칠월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림을 아예 그려본 적도 없고 배워본 적도 없어서 칠월, 팔월 두 달 동안은 실기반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그림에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포트폴리오 반에 들어가서 포트폴리오 제작에 집중을 했습니다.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끈기랑 절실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야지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해도 준비 기간이 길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고 싶기도 했고 쉬고 싶기도 하기 때문에 초반에 다짐했던 그 마음가짐을 끝까지 가지고 끈기 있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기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디테일 표현이었습니다. 포트폴리오 준비를 길게 하느라 실기 준비를 부족하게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남들과는 차별화되기 위해서는 주어진 시간 안에 섬세하게 최대한 많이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옷의 다양한 디테일 표현을 반복적으로 계속 그려보고 외웠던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 준비는 주제 설정, 스토리, 의상 제작 등 나세현 선생님의 커리큘럼을 통해 수업을 듣고 준비를 했습니다. 의상 제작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학생들이 포트폴리오를 위해 많은 노력을 했는지도 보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의상까지 제작하면 좀 더 완성도 있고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완성시키기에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삼 학년부터 학교를 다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졸업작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의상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은 선생님의 피드백을 통해 완성된 예상 질문 리스트를 반복해서 보고 스스로 모니터링하면서 목소리 크기나 말하는 속도를 무한 반복으로 연습한 것이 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실기는 제 그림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학원 수업 시간 외에도 자습실이나 집에서 꾸준히 연습하고 노력했던 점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포트폴리오를 처음 보는 사람들까지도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나 내용, 그런 것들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것이 합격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서 만들었고 많은 내용을 담은 포트폴리오지만 면접 시간이 길지가 않아서 그 사이에 포트폴리오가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우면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편집하는 데에 집중을 많이 했고 그 부분에서 차별화 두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음, 포트폴리오를 빨리 마무리하고 실기 준비랑 면접 준비를 해야 됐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 일은 너무 많고 시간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오후까지는 학원, 저녁에는 이십사 시 카페 이렇게 집에 가지 못하고 이, 삼 일 동안 밤을 새며 생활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으로 카페에서 양해를 구하고 세수와 양치도 해보고 머리도 못 감으면서 지냈던 게 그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하나의 에피소드로 남게 되었습니다. 음, 저만의 합격 꿀팁이 있다고 하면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 제작 과정이 느리다고 생각이 들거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앞설 때마다 막막해지고 머리가 복잡해져서 아무것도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걱정을 하면 할수록 제가 편입을 준비하면서 독이 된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앞서 걱정하지 않고 단순히 현재 해야 하는 일에 집중을 했고 그렇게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니까 실기, 포트폴리오, 면접 준비까지 준비 기간 안에 완성도 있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학원이 가지고 있는 많은 정보와 노하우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다녀야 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커리큘럼 속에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탄탄하게 준비할 수 있는 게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학생들과 같이 준비하면서 좀 더 의지도 생기고 다 같이 더 열심히 하는 시너지 효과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대 편입을 준비를 하면서 편입이란 게 길고 긴 마라톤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준비하시는 분들 어려운 결정하신 것만큼 중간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목표를 위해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후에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하셔서 꼭 원하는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나세연 선생님, 인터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초반에 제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해서 많이 방황하고 고민도 많았는데 선생님의 도움으로 제가 많은 용기를 얻어서 꾸준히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매일매일 피드백도 해주시고 저를 끝까지 이끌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